4월 20일 국내 야구 두산 대 기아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두산 대 홈팀 기아와의 맞대결. 두산 같은 경우 곽빈 선수가 선발로 잘 버텨주긴 했지만 불펜에서 홍건희 선수의 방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팀은 패배를 하고 말았고, 반면 홈팀 기아 같은 경우 방망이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100억에 데리고 온, 100억 이상을 주고 데리고 온 나성범 선수가 드디어 잠에서 깨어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7회 약속의 7회 빅이닝을 만들어내며 또 승리를 가지고 온 기아. 자, 시리즈 1승을 먼저 안고 갔습니다. 기아는 이제 따라 붙어야 됩니다. 더 이상 처져서는 안 되고, 두산 같은 경우 중위권을 지키고 있긴 하나 기아를 잡으면서 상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대결 무게의 균형이 맞춰질 것인가, 아니면 기아가 살아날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같은 경우 스탁 선수가 나섭니다. 2승 무패, 방어율 1.93, 부동의 강호가 두산이 왜 두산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탁 선수 1.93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닝 소화 능력 또한 6이닝 이상 던져줄 수 있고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없는 선수입니다. 과연 두산의 방망이가 좀 더 집중력 있는 공격을 퍼부어줄 수 있을 것인가. 반면 홈팀 기아의 선발 투수는 우리 대투수 양현종 선수가 나섭니다. 아직까지 승리가 없어요. 투구 내용은 굉장히 좋으나 빠따의 지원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우리 대투수 0승 2패, 방어율 1.50입니다. 대투수라는 이름에 걸맞게끔 활약은 해주고 있지만 방망이의 지원은 언제쯤 이루어질 것인가. 화력은 살아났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1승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자, 득점에 있어서 3.7점 대 4.1점으로 기아가 앞서고 있고, 실점에 있어서는 3.8점에 4.5점으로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팀 실책 개수라든가 분위기상 두산이 앞설 수도 있지만 지금 방망이가 살아난 기아이기에 특히나 이번 에이스 양현종이 나서는 기아다. 국산 에이스 대 수입 에이스와의 대결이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들며, 과연 어떻게 경기가 풀어갈 것인가는 박 기자의 분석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양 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7회 빅이닝을 만들어내고 나스타가 살아난 기아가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두산 같은 경우 볼펜에서 방어가 잘 일어나지 않는 팀이지만 볼펜 방어가 일어나면서 팀은 패배를 했기 때문에 분위기 한번 쭉 다운될 수도 있다는 거. 과연 이 분위기를 반등할 수 있는 카드가 나올 것인가, 이게 문제입니다. 자, 시리즈 1대1을 맞춰야 하는 두산과 위닝 시리즈를 확보해야 되는 기아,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두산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정수빈 선수와 박세혁 선수를 뽑아봤고, 전체적으로 장작은 잘 쌓였으나 해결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특히나 박세혁이라든가 정수빈 앞에 장작이 많이 쌓였습니다. 중심 타선에 장작이 많이 쌓였다기보다는 하위권에서 기회가 많이 왔습니다. 이때 해결해주는 선수가 바로 박세혁과 정수빈이었는데 제대로 해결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 곽빈 선수가 호투를 하였지만 우리 홍건희 선수가 불장난을 한번 했습니다. 불을 당겼어요. 그러면서 팀은 7회 빅이닝을 내주면서 패배를 하고 말았다. 자, 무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선발 투수 지금 스탁 선수가 나섰을 때 이때만큼은 가지고 와야 되는 두산입니다. 팀 분위기 자칫 잘못했다간 깔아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1대1 무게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 지금 중심 타선 페르난데스, 김재환, 허경민까지 아직까지 타격감은 살아있습니다. 이 살아있는 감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스탁을 바탕으로 해서 스탁 선수를 바탕으로 해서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것인가. 반면 홈팀 기아, 드디어 나스타가 살아났다. 나성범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지난 경기 2안타 쳐주고 볼넷 3개 나가고 홈런까지 추가하면서 타점 1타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성범 선수가 이렇게 살아나줘야만이 기아로서는 투자한 맛이 나는 겁니다. 반면 아쉬웠던 대목이 최형우라든가 우리 김민식 선수입니다. 최형우 선수 같은 경우 볼넷으로 걸어 나가주긴 했지만 최형우에게 바라는 건 뭐다? 안타다. 4번 타자 중심에 서가지고 안타로서 득점, 타점을 생산해줘야 되는 부분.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 바로 김민식 선수입니다. 잔루가 민식이 앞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김민식 선수 1타점 올려주긴 했지만 본인이 안타 한 방이었으면 좀 더 수월하게 경기를 끝낼 수 있었다는 게 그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우리 김도영 선수 타격에서는 그닥 아직까지는 재능 두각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빠른 주루 센스를 또 보여주면서 홍건희 선수의 빈볼 때 또 3루까지 달려나가는 모습, 그게 발판이 되었다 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안방에서 자 위닝 시리즈 달성하면서 이제 도약을 할 때가 된 기아, 전체적으로 중심 타선이 살아나고 있고 볼펜 또한 자신감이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며 어떻게 풀어갈지는 박 기자의 분석 및 예상 결과 기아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주전 선수들의 타격감이 살아나기 시작한 기아, 나성범이 잠에서 깨어난 상황, 달다 달아 달아오르고 있는 방망이, 거기에 팀 분위기까지 올라왔다. 이번 경기 양현종이 나서는 상황입니다. 대투수 양현종이 나서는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승리가 없는 양현종 안방에서 1승 가자 소리 한번 질러드리며 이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 두 팀 다 수입 에이스 국산 에이스가 나오는 만큼 핸디 언오버 기준점까지 꼼꼼히 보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